인간이 범죄함으로 타락하게 되었죠. 인간 스스로 죄를 진 것이 아니라 죄를 짓게 하는 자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 죄의 기원은 바로 사단, 마귀, 귀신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나라에는 천사장 세 부류가 있었습니다. 가브리엘, 미가엘, 루시엘. 가브리엘은 메신저 역할, 행정 업무를 담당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미가엘은 군대 장관의 역할, 루시엘은 하나님을 찬양하던 그런 천사장이었죠. 어느 날 이 루시엘이라고 하는 천사장이 하나님께 막 찬양을 올리고 있는데 자기의 아름다움에 도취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교만해지게 되죠. 이 아름다운 찬양을 내가 이 찬양을 한번 받아야 되겠구나. 하나님께 정면 도전을 하게 됩니다. 쿠데타를 일으키게 되죠. 하나님의 지위에 오르려고 하는 시도가 바로 교만함이고 그게 죄의 근원입니다. 나도 하나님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교만함으로부터 이 죄가 시작이 되었다는 얘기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순간 하늘에서 쫓겨나서 이 루시퍼, 사단, 마귀, 용, 옛뱀 이런 존재로 타락해버리는 거죠. 원래 이 죄의 작자가 누구냐? 바로 사단, 마귀, 귀신, 타락한 천사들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이러한 죄로 인해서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단절되어지게 됩니다. 사단이 자기가 이제 하나님께 쫓겨나왔잖아요. 우주 안에, 지구 안에 들어와 보니 인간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인간도 가만히 보니까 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거예요. 안 되겠다. 이 인간들도 내가 미혹을 해서 나랑 똑같은 처지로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이제 그런 계략을 가지고 인간에게 접근을 해서 선악과를 먹게 합니다. 그 선악과를 먹으라고 하면서 어떻게 유혹합니까? 너는 이 선악과 먹으면 죽지 않아. 그리고 눈이 밝아져. 선악을 알게 되고 하나님과 같이 된다 라고 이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사단이 타락한 천사가 되었을 때 죄가 뭐였습니까? 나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교만 때문이었잖아요. 이 사단이 지은 죄와 똑같은 죄를 인간이 짓게 되는 거죠. 인간은 그때부터 하나님과 사이가 단절되는 그런 불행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선악과를 두시고 그걸 먹게 했느냐? 인간은 하나님이 로봇처럼 만들어서 그냥 움직이는 그런 존재가 아니고 영적 존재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인격과 언어를 가지고 있어요. 자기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인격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판단을 한 거예요. 인간의 죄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선언이에요. 나도 하나님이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이 주시는 자원, 지혜나 힘과 사랑 이런 모든 것들을 살아야 되는 것이 인간인데 그것을 버리고 독립을 선언해 버렸으니 그때부터 어떻게 되겠어요? 인간은 제한된 자원 속에 갇혀버린 겁니다. 자, 인간이 죄를 짓는 순간부터 어떻게 되었습니까? 늙고 병들어 죽게 되었죠. 시간의 제한이 왔고 또 그때부터 불안하고 근심을 갖게 됩니다. 지혜의 어떤 제한을 당하기 때문에. 그리고 좌절을 느끼게 되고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살 때는 이런 일들이 없었는데 인간의 힘으로 살려고 하니 늘 좌절하게 되고 실패하게 되고 결국 그 일로 인해서 불안하고 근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자원이 제한되다 보니까 서로 싸워서 다른 사람 것을 뺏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 다른 사람들과 갈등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 사람 미워하게 됩니다. 그가 가진 것을 내가 뺏어와야 되는 그 욕심이 생긴다는 거죠. 결국 그것도 뭐냐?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성품, 이 사랑이라고 하는 그 성품조차도 제한을 당하게 되고 더욱더 갈등이 생기고 미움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죄가 더 관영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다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한 그런 대가죠. 불순종의 대가라는 얘기입니다. 나도 하나님처럼 되겠다라고 하는 이 교만은 결국 뭘 만들어내냐면은 인본주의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자, 그래서 타락한 천사의 죄나 선악과 사건으로 인한 인간의 죄나 똑같은 거예요. 자, 유일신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피조물을 신격화했죠. 선악과를 먹으면은 하나님처럼 된다라고 말하는 순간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신데 하와도 하나님이 되고 아담도 하나님이 되고 그러니 하나님은 한 분이라고 하는 유일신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죠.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인데 피조물을 하나님처럼 된다고 했으니 신격화시킨 것이고 그러니까 우상숭배가 된 거죠. 너도 하나님, 나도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라고 했으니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은 그런 죄가 되는 것이고 또 이 일로 인해서 하늘의 질서가 파괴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안식이 파괴된 거죠. 이 모든 내용들이 어디에 나오냐면은 바로 십계명에 나옵니다. 그래서 십계명이 그냥 하나의 우리가 지켜야 되는 그런 율법 이게 아니라 너희는 이 악한 마귀에게 속지 말아라. 그들과 똑같은 죄를 더 이상 짓지 말아라 라는 의미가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되고 또 이웃으로부터 소외되고 또 진정한 자기의 자아로부터 소외되는 것이 바로 이런 죄의 결과이다.